시각장애인 보행안내 시스템. UR코드를 활용하여 앱을 통해 출발지에서 도착지까지 상황에 맞게 음성으로 길을 안내하는 서비스입니다. 상황 1. UR코드를 이용하여 안내판에서 명장의 전당 좌측 코너까지 안내합니다.
현재 이곳은 벽 안내판입니다. 길 안내를 원하시면 다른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명장의 전당 좌측 코너로 길 안내를 원하시면 한 번 더 누르세요. 지점 D 명장의 전당 좌측 코너 목적지로 설정되었습니다. 지점 A 벽 안내판부터 출발하여 지점 B 여자 화장실, 지점 C 벽을 경유해가는 루트입니다. 안내를 시작합니다. 좌측 벽을 따라가다 8m 거리의 여자 화장실 찾아보세요. 지점 B 여자 화장실 근처. 더 가까이 가세요. 지점 B 여자 화장실 도착. 뒤돌아서 벽 맞은편 4m 거리의 벽 찾아보세요. 지점 C 벽 근처. 더 가까이 가세요. 지점 C 벽 도착. 우측 벽을 따라가다 5m 거리의 명장의 전당 좌측 코너 찾아보세요. 지점 D 명장의 전당 좌측 코너 근처. 더 가까이 가세요. 지점 D 명장의 전당 좌측 코너 목적지 도착을 축하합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상황 2. UR코드를 이용하여 명장의 전당 좌측 코너에서 엘리베이터까지 안내합니다.
현재 이곳은 명장의 전당 좌측 코너입니다. 안내를 원하시는 대상을 선택하세요. 엘리베이터 버튼 안내를 원하시면 한 번 더 누르세요. 지점 D 엘리베이터 버튼 목적지로 설정되었습니다. 목적지까지 거리는 총 20.0m입니다. 그럼 안내를 시작합니다. 좌측 벽을 따라가다 13m 거리의 코너 찾아보세요. 지점 B 코너 근처 더 가까이 가세요. 지점 B 코너 도착. 좌측 벽을 따라가다 4m 거리의 엘리베이터 우측 코너 찾아보세요. 지점 C 엘리베이터 우측 코너 근처 더 가까이 가세요. 지점 C 엘리베이터 우측 코너 도착. 좌측 벽을 따라가다 3m 거리의 엘리베이터 버튼 찾아보세요. 지점 D 엘리베이터 버튼 목적지 도착을 축하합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인터뷰. UR코드를 활용한 시각장애인 보행안내 시스템을 사용해보신 소감을 말씀해주세요.
현재 공공 건물에 설치된 점자 안내도는 사실 저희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점자 안내도에 표시된 시설로 어떻게 이동하는지는 점자 안내도가 알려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건물 내에서 사무실이나 남자 화장실, 엘리베이터 등을 UR코드를 스캔해서 찾아갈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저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지하철역에 설치된 음성유도기, 그것도 저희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음성유도기가 어디에 설치되어 있는지 사실 저희는 알지 못하고 리모컨이라는 장비가 있어야 음성을 들을 수 있는데 대부분 시각장애인이 리모컨이 없기 때문입니다. 음성유도기가 설치된 곳에 이 UR코드를 크게 부착해서 멀리서도 UR코드를 인식해서 음성 안내를 들을 수 있게 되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